두 가지 내비게이션 보호 필름 대체 뭐가 다르냐면, 안녕하세요, 메이튼 오토랩입니다. 오늘은 저희 메이튼이 국내 자체 공장에서 직접 제작하는 내비게이션 보호 필름 두 가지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당연히 국내 생산인 만큼 필름 스펙에 있어서 저가형 중국산과는 비교 불가한 고스펙을 자랑하는데요. 첫 번째가 종이질감 필름, 두 번째가 고광택 필름입니다. 먼저 종이질감 필름을 부착하면 매트한 질감 덕분에 빛 반사가 최소화돼서 눈부심 없이 편안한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분 너무 귀찮습니다.
게다가 지문 방지 기능이 매우 탁월해서 항상 화면이 깨끗한 느낌이죠. 터치감도 종이처럼 사각거리고 부드러워서 편안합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필름입니다. 두 번째 고광택 필름은 이름 그대로 광택감 있는 매끄러운 필름인데요. 필름을 붙여도 안 붙인 것처럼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이 특징입니다. 재질 특성상 종이질감보다는 덜하지만 지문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서 묻어남도 거의 없고 색상과 밝기 표현에 있어서 정말 탁월하죠. 그래서 실내 주차장을 이용하시거나 순정 같은 화면 그대로를 느끼고 싶다 하시면 고광택 필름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저희가 요약해서 표로 딱 정리를 했으니 화면 캡처해 두셨다가 디올뉴 팰리세이드 전용 내비 필름 고르실 때 참고하세요. 국내 생산인 만큼 보호필름의 단점인 레인보우 현상 같은 것들은 저희가 미리 다 억제하고 시인성을 높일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정말 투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스크래치 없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부착 방법은 저희가 관련 영상에서 안내를 드릴게요.
가운데 갈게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